안녕하세요. 성경 속 인물 이삭의 이야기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삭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기적적으로 태어난 아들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으며 믿음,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중요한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삭의 삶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기적적인 탄생과 의미. 아브라함이 100세에 사라가 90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이삭을 주셨습니다. 이는 인간의 능력을 넘어선 하나님의 기적적인 능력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단순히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황을 초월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신 결과였습니다. 창세기 21장 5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였더라. 이 구절은 이삭의 탄생이 얼마나 특별하고 놀라운 사건이었는지를 분명하게 강조합니다. 이삭의 탄생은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신실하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모리아산 제물 사건의 깊은 의미. 이삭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모리아산 제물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의 사랑하는 아들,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깊은 고뇌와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어려운 결심을 하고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향합니다. 이삭은 아버지의 결정을 전적으로 믿고 따랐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믿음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2장 8절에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이 구절은 아브라함의 굳건한 믿음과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그의 절대적인 신뢰를 잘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아브라함을 막으시고 대신 숫양을 제물로 바치게 하셨습니다. 이 극적인 사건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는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 제사를 미리 보여주는 예표적인 사건으로 해석됩니다. 창세기 22장 12절은 이 사건의 중요성을 더욱 강조합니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 구절은 아브라함의 순종이 단순한 행위를 넘어선 하나님을 향한 깊은 경외심에서 비롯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리브가와의 결혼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삭은 40세에 리브가와 결혼합니다. 아브라함은 종을 보내어 자신의 고향, 즉 혈족 중에서 이삭의 아내를 구하게 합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의 섬세한 인도하심으로 리브가는 이삭의 아내가 됩니다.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은 단순한 결혼을 넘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매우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결혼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랄에서의 삶과 번성. 극심한 흉년이 들자 이삭은 블레셋 땅 그랄로 잠시 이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그랄에 계속 머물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그 땅에서 복을 넘치도록 주십니다. 이삭은 그 땅에서 농사를 지어 상상 이상의 큰 부를 얻게 되지만 주변 블레셋 사람들의 극심한 시기를 받아서 우물을 빼앗기는 등 여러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불필요한 다툼을 피하고 우물을 기꺼이 양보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따라 새로운 우물을 계속 팝니다. 창세기 26장 12절에서 14절은 이삭이 그랄에서 얼마나 크게 번성했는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된지라 양과 소가 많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브엘세바에서의 축복 재확인. 이삭은 결국 그랄을 떠나 브엘세바로 다시 이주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이미 약속하신 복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확인시켜 주십니다. 이삭은 브엘세바에서 감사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거룩한 이름을 간절히 부릅니다. 창세기 26장 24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에서와 야곱 운명의 갈림길. 이삭은 에서와 야곱이라는 성격이 매우 다른 두 아들을 두었습니다. 이삭은 사냥을 잘하는 맏아들 에서를 더 편애하고 그의 아내 리브가는 지혜로운 야곱을 더 편애했습니다. 이러한 부모의 편애는 결국 가족 내 심각한 갈등을 야기했고 결국 야곱이 에서로 교묘하게 변장하여 아버지 이삭에게 축복을 가로채는 사건으로 이어집니다. 이 사건은 이후 야곱의 파란만장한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삭이 노년에 눈이 어두워지자 맏아들 에서에게 자신이 직접 축복하려고 했지만 그의 아내 리브가의 지혜로운 계략으로 인해 야곱이 대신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27장은 이 충격적인 사건을 매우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삭의 믿음과 유산. 히브리서 11장 20절은 이삭의 깊은 믿음을 다음과 같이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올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이 구절은 이삭이 단순한 인간적인 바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으로 그의 아들들을 축복했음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교훈과 적용. 이삭의 파란만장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귀한 교훈을 줍니다. 믿음과 순종의 중요성. 이삭의 삶 전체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즉각적인 순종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야곱에게 약속하신 복을 반드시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인내와 겸손의 가치. 이삭은 수많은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항상 인내하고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 이삭은 삶의 매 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구하고 그 뜻에 따르려고 노력했습니다. 결론. 이삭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믿음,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변함없는 약속을 굳게 믿는 삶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겸손히 따르고 예상치 못한 어려움 속에서도 굳건하게 인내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끝까지 믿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삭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큰 도전과 따뜻한 격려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